자, 그럼 이제 문고리 사인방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요? 문고리 사인방은 어떻게, 어, 최 목사님이 다 한 번씩은 좀 경험을 했었던 사람들이죠?
네, 예. 다, 예, 봤죠.
네, 네.
예. 그, 뭐, 유모 비서, 정모 비서, 어, 그 다음에 조모 비서, 행정관입니다.
음흠. 네. 네.
다.
음, 네.
조모 비서는 비서라고 안 그러고 이제 과장이라고 불러요.
음.
그분만 이제, 예, 그분만 과장이면서 용산에 파견돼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정부 부처를 담당하는 사람이에요.
어, 과장이라고 그러고. 음. 네. 음.
이제 김건희 씨가 정부와 관련된 오다와 미션을 주고 그걸 알아보고 그걸 연결해주는 역할이 조모 행정관이었고, 그 다음에 또 남자 한 명이 장모 행정관이라고, 어, 비근한 예를 들어서 이제 정인이가 이제 숨지고 일 년 되는 그날 일주기 추모 행사할 때 김건희 씨와 함께 나란히 그 정인이 묘지에서 이렇게 묵념을 하는 사진이 일반 뉴스에 다 이렇게 사진이 다 나왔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그 인물이 장모 행정관입니다.
네. 장모행정관이고요.
옆에 있으면 무슨 부부처럼 마치 수행원 겸 경호원 겸 행정관인데, 네, 그렇게 네 명이서 여성 행정관 세 명, 남성 행정관 한 명, 이래서 가장 가까운 문고리 사인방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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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명. 네. 한 명. 음. 네.
그렇게 이제 제가 규정을 하고 명명을 하고 그걸 이제 언론에 제가 많이 언급을 했던 거죠.
네. 음. 네. 네.
예.
그런데 이 문고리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범죄 혐의를 아주 크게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제 같이 거의 상주하다시피 계속 같이 있고, 뭐 이제 계속 그 범죄 혐의를 인멸하거나 여러 가지 할, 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좀 조속히 구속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음. 음.
제가 검찰에, 디올백 때문에 검찰에 출두할 때 수사관들, 뭐 조서에도 그렇게 있겠죠.
음.
수사관들 앞에서 그랬어요. 빨리 문고리 이 사인방에 대한 압수수색을 해라.
음. 음. 네.
핸드폰과 그들이 쓰는 노트북이든 데스크탑이든 컴퓨터를 압수수색해야 된다.
음. 음.
그리고 어, 커머나 컨텐츠 앞에 씨씨티비 복도 그것도 압수수색을 해야 된다.
음.
그다음에 경호처를 압수수색해야 된다.
음.
그래야 이제 출입자 명부를 확보해야 되지 않겠느냐.
음. 음.
누가 출입을 하고 누가 이거, 어, 뭐 선물을 갖다 주고 청탁을 한 거가 잡히려면 거기 출입자 명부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음.
그렇게 진술을 했고, 또 마지막으로는 아크로비스타 현관에 설치되어 있는 검색대가 있는데 그 검색대에 물건을 맡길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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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방명록 장부가 있었다.
음.
나도 썼다 거기에.
음, 음.
얼마나 많이 선물과 소포나 이런 방문객들이 그런 걸 갖다 주면 검색대가 있느냐, 공항 검색대 같은 게 그거 명부를 내가 쓴 명부가 있다.
음. 음. <laughs> 네. 음. 음.
그러면서 진술을 했는데 하나도 적용을 안 했던 거죠.
네.
딱 하나만 했더라고.
음.
뭐냐면 내가 진술하고 나서 한 일, 이 주 있다가 커머나 컨텐츠 복도를 씨씨티비를 어, 확보하려고 보니까 시효가 지나서 소멸되고 없더라.
음. 음. 음.
이게 기사에 났더라고요.
네.
검찰발로.
네.
예. 그거 외에는 뭐 경호처를 압수수색을 했다든지 문고리 사인방을 압수수색을 할 리가 없죠.
음. 음.
정권이 시퍼렇게 살아있을 때니까.
네. 네.
예.
네.
음.
근데 이 저 문고리 사인방 이게 박근혜 때 이제 문고리 삼인방이었고 문, 박근혜 때 문고리 사인방은 그 서열 구조가 어, 명확했죠. 이재, 이재만이 제일 위였고 그 다음에 안봉근 밑에가 정호성 이랬잖아요.
정, 정호성. 예, 예, 예.
여기 김건희 씨의 그 문고리 사인방도 서열이 좀 정해져 있, 있는 것 같습니까?
특별히 서열은 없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가장 뭐 서열이라기보다 역할로서의 중요성을 우열을 따지자면 가장 채찍근은 유경호, 그 다음에 가장 임의롭게 아무거나 이렇게 시킬 수 있고 막 정말 막일도 할 수 있는 사람은 정지원 비서, 그 다음에 이제 용산에 파견돼 나가 있는 조영경 과장은 공무적인 거 모든 걸 다 거기, 거기에 이제 일임하는 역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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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최측근은 유경호. 음. 정지원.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편하게 수행하고 자기를 이제 에스코트 해주면서 편안하게 이제 어, 해주는 사람은 이제 장모 남자 행정관.
음흠. 음흠. 음. 음.
이렇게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문고리 사인방들끼리는 에, 자기들끼리 유기적으로 그 뭐 의사소통을 하고, 예.
연대가 있고 늘 만나죠. 예, 제가 들어갈 때도 조영경 과장 말고는 세 명이 다 있었어요.
네.
한 공간 안에 음, 다 있었고요.
네. 네. 음. 음.
예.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여기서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거는 음, 특검에서도 그건 꼭 다뤄줘야 될 부분인데 음. 제가 문제 제기했던 것 중에 접견을 나오고 복도를 지나갈 때 다음 대기자들이 앉아서 선물꾸러미를 들고 있었거든요.
네. 음. <laughs> 예.
그래서 내가 그거 폭로했잖아요.
예, 예, 예.
기억나시죠? 백화점 가방 누런 거 가방 두 개랑 그 다음에 이제 그 에코백 하나 그게 들고 부부 같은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장모 행정관은 저 기둥 뒤쪽에 앉아 있었고 다음 접견자가 분명하다고 내가 얘기를 했는데 검찰에 출두할 때 저쪽에 이제 행정관들이 검찰에 줄줄이 불려갔거든요.
네. 음. 음. 음.
나, 나 불려간 다음에 뭐라고 진술했는가 하면 그거는 다음 대기자들이 아니라 조모 행정관이 여사님께 해외 순방 가는 보고를 하려고 보고서 서류 뭉치를 들고 온 거다 이렇게 바꿔치기로 말을 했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바꿔치겠군요. 네.
그런데 그러면 옆에 있는 남자는 누구냐 그랬더니 조모 행정관이라고 했을 경우에 그 남자는 누구냐 했더니 경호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아, 그 경호원이 대통령 부부에게나 경호원이 있지 행정관에게도 과장급도 경호원이 따로 붙나요?
아하. 음. 음.
그리고 더 치명적인 실수를 최지우 변호사가 한 게 뭐냐면 그 어, 해외 순방 보고서를 생성한 그 생성 일시가 있어요.
음. 음. 네.
그 조, 조 행정관 과장의 그 컴퓨터 안에 그거를 일부러 의심할까봐 캡처를 해가지고 기자들한테 공개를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저도 그걸 봤고, 그러면은 그걸 봤을 때 퀵서비스 오토바이를 타고 오지 않는 이상 용산에서 서초동 아크로비스타까지 그렇게 빨리 오는 것도 아슬아슬하게 왔을 뿐만 아니라 그 서류를 그 무거운 것만 담으면 끊어질 수 있는 그 백화점 종이 가방에 보고서 뭉치를 두 군데에다 담는 사람이 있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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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덜렁덜렁 들고 대통령의 해외 순방은 특급, 특급 비밀 보안에 일반 대통령의 문서보다도 아웅산 테러 사건 같은 게 있기 때문에 해외 순방은 특급 비, 비밀 문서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그거를 종이 가방 쇼핑백에다 <laughs> 담아가지고 김건희 여사한테 보고하러 왔었다는 그 궤변이 맞지도 않고, 만약에 그게 설령 맞다고 했을 경우에는 조영경 과장과 김건희 씨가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왜냐하면 대통령의 배우자한테 대통령의 순방 일정을 그렇게 그 노출시키는 그런 서류 가방도 아니고 종이 가방에 담아가지고 그렇게 가져왔다는 게 말이 안 되고,
음. 그러니까요. 음. 음. 네. 그거, 그 이동 중에 그 탈취당하면 그거 어떡하려고 그래요?
탈출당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 음. 행정관이잖아요.
네.
제일 그 낮은 직급인데 위에 실장도 있고 뭐 쭉 있고 나중에 비서실장까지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본인이 보고서를 작성하면 위에 결재 라인이 있잖아요.
네.
결재 라인도 안 받고 본인이 조영경 과장이라는 사람이 작성해가지고 바로 김건희 씨한테 보고하면은 된다고 하는 그 시스템 자체가 최악인 거죠.
음. 음.
왜냐하면 비서실장까지 가는 결재 라인을 안 거치고 초안만 잡았는데 김건희 씨한테 보고해서 김건희가 오케이 하면 음.
그렇죠.
사인이 된다는 건 그야말로 권력을 이원화했다는 결정적인 증거니까 요것도 특검에서 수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러네요. 네.
예. 왜냐하면 그쪽에서 본인들이 얘기한 거기 때문에.
음, 그 최지우 변호사가 이제 만든 시나리오가 확실히 좀 어설프긴 해요.
예, 예.
근데 그게 검찰 수사 때는 용케 그걸로 빠져나갈 수 있었지만 특검 때는 외려 자기 발목을, 자기 발목을 잡을 것 같아.
특검 때문에 그게 이제 오히려 함정이 된 거죠.
예, 그러겠네요.
예.
그리고 이제 방금 얘기했던 그 조비서관, 그 예. 주로 코바나 코-, 어, 사무실이 아니고 그 대통령실에 이제 상주한다라고 하는 그 조 행정관의 그 남편이 예, 국토부의 정책보좌관, 삼 급 정책보좌관으로 있다가, 어, 이번에 하이브의 대관 업무로 예, 담당하다가 지금 일주일 만에 지금 해고됐던 바로 그, 어, 그, 그 사람이 이 우리 조 행정관의 남편인 거죠?
네. 네네. 이제 씨비에스에서 이제 저한테 문의가 와서 제가 이제 그걸 얘기를 해줬는데요.
예. 음. 음. 예. 예.
맞습니다. 이제 조 행정관의 남편도 이제 권력형 인사이동이라고 추측이 되는 거죠.
음. 음. 네. 네.
정확하게 확인은 정확하게 더 이제 특검에서 해봐야 되겠지만, 예.
네. 그러니까 특별히 저 뭐 건설, 뭐 국토부 관련해가지고 뭐 정책보좌관에 임명될 무-, 어, 무슨 저 커리어가 있었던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커리어가 아니니까 문제가 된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관련 종사자라면 뭐, 그건 뭐 자연스럽고, 관련 종사자라고 해도 어떤 진급하거나 인사이동 직급이 올라가는 중책을 맡을 당위성만 된다면 괜찮지만, 이거는 누가 봐도 낙하산식이다라고 보아지면 그거는 이제, 이제 부조리한 경우에 해당되는 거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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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근데 이제 요걸 이제 문고리 사인방 얘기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좀 부저-, 여쭤보고 싶긴 한데, 그 경호처의 그, 어, 덤앤더머 형제가 있었잖아요.
네.
김성훈 경호처 차장하고 이광우 본부장.
네, 예.
예, 결국은 예, 윤석열이 그 현직 파면되기 전까지는 엄청나게 충직한, 예, 경호처 간부로, 어, 충심을 보였는데 결국은 특검 수사가 시작되면서 다 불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예. 그게 아무래도 이제 경호처 기-, 김성훈 그다음에 이광우 양쪽에 이게 따로 분리신문을 받다 보니까 나 혼자 입을 다문다고 해가지고 비밀이 감춰질 것 같지 않고 괜히 내, 나는 입을 다물었는데 저놈이 입, 예, 불-, 불면은 내가 나중에 저기 특검에서 더 불이익을 더 받을 것 같고 그런 이게 죄수의 딜레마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경우가 예.
고슴도치 딜레마라고 그럽니다. 가까이 하면 추워서 가까이 모이면 찔러서 힘들고, 또 찔러서 떨어지면 또 추워서 <laughs> 그런.
예, 예. 음, 네. 예. 그런데 요 경우가 문고리 사인방의 경우는 이런, 어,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끝까지 문고리 사인방들이 김건희를 위해서 충심을 보일까? 아니면 나중에, 어, 언젠가는 각자 자기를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누군가 입을 예.
제가 볼 때는요, 저는 진짜 이 디테일로
예.
봐서 여성들이 참, 의리는 여성들이 더 있어.
예. <laughs> 네.
<laughs> 제가 볼 때는 아마 끝까지 집사 노릇을 하지 않을까.
예. 어, 아하.
유비서나 정비서나 조행정관이나 이런 사람들은 손가락 뒤집듯이 뭐 이렇게 뭐 이제 이성우나 김성훈 같이, 이성우나 김성훈이 그렇게 다 풀다 보니까 그 윤석열이 뻗치니까 변호인단이 그거 다 공개해버린 거 아닙니까?
네. 끝까지 입을 열지 않을 거다. 음. 음.
그거 공개해가지고 뭐 이제 그 또 개인 신상 노출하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또 처벌받게 됐는데, 아무튼 제가 볼 때는 지금 김건희 씨가 구속돼서 이제 구치소에 가도 이 문고리 사인방은 어, 두 대통령, 전직 대통령 부부가 부재한 자리를 지키면서 유지해 나갈 걸로 저는 그렇게 봐집니다.
네, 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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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저는. 예.
쉽게 입을 열지 않을 거다.
예. 아니, 쉽게 입을 여는 부분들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그 자리를 지키는 거, 자기들이 구속되지 않으면 자리를 지키고, 어, 유지를 할 사람들로 봐져요, 저는.
음. 네. 음. 네. 음, 음.
그러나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다 처벌받을 거 아닙니까? 뭐 유, 유모 행정관도 보면 지금 통일교에게 <laughs> 받은 거, 뭐 유용한 거 이런 거 보면은 처벌을 안 받을 수가 없고, 또 나머지 행정관들도 자기들의 어떤 행적에 따라서 이제 혐의에 따라서 처벌을 받겠죠.
그렇죠. 음. 음.
그거하고 무관하게 대통령, 김건희, 윤석열 부부가 구치소나 감옥에 가 있어서 아크로비스타나 코바나 콘텐츠가 부재 중에 있어도 이 사람들이 거기를 굳건히 지키면서 그 역할은 번갈아가면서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유대관계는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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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최소한 그 경호처 이인방보다는 문고리 사인방이 더 의리는 좀 끝까지 지킬 것 같다.
네. 네, 여자들이 의리는 있어요, 보면.
<laughs> 네.
<laughs>
저는 이제 반대로 생각하는데 그 김성훈 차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아 더는 안 되겠다 하고 정신을 차렸다고 보고
예.
음.
그 여성분들이 이제 의리라기보다는 아직 헤어나오지 못하셨다.
음.
음, 근데 그 이제 김건희 씨가 저기 아산병원에서 나올 때 그 밴에 올라탈 때 휠체어에서 뻘떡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차에 탑승했잖아요.
음. 음.
뭐 약간 사각지대다 보일락말락한 장면에서 그 바로 옆에 있다가 그 화단 위로 튀 올라간 여성이 이제 정지원 비서인데, 에, 제가 쭉 관찰한 바로는 이분들은 코바나 컨텐츠 시절부터 서로 얽히고 설킨 희노애락을 다 겪고 그런 유대관계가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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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음. 네. 음. 아하. 음. 음.
그 힘으로 지금 대통령실 행정관도 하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 특검의 바람이라든지 이 구속의 바람이 불어도 이 사람들은 자기들끼리의 유대와 연대로 의리는 지킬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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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네.
네.
그 유대와 연대가 유지되겠군요. 예, 예, 유지되겠네요.
네, 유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제 추측이니까 알 수는 없습니다만 제가 본 관점에서는 그렇게 보인다.
네. 음. 네.
음.
그런 차원에서 보면 뭐 윤석열보다는 확실히, 예, 김건희가 이제 용인술은 좀 뛰어나.
그렇죠.
예? 그렇게 봐야 되겠네요.
예, 예.
예.